안녕하세요. 어, 중고차의 모든 것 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어, 이번에는 차돌이 김영수가 희귀 매물이랄까요? 어, 흔히들 보이지 않는 기아포르테 천육백 씨씨입니다. 근데 엘피지 차량을 한번 소개해 올려드립니다. 현대 아반떼 에이치디, 엔디는 엘피지 차량이 가끔 있거든요. 근데 기아포르테 엘피지 차량은 아주 보기 드뭅니다. 그래서 귀한 물품인데요. 어, 주행 거리가 십, 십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어, 제원 소개를 하자면, 어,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인데요. 기아포르테LPi 앞에 간단한 사고가 있는 제품인데 주행 거리가 십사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습니다. 어, 판매 가격은, 어, 차돌이 김영수는 일단 육백만 원 잡아놨어요. 한번 육백만 원 선에서 한번 협의하셔도 됩니다. 지금 시동을, 시동을 제가 걸어놨습니다. 엘피지는 연료 특성상 아주 정숙한 폭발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가 이천십일 년 십사만 킬로미터 탔는데 엔진 소리가 그렇게, 어, 큰 잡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폭발 고유 진동 소리고요. 지금 추운 겨울이라서 알피엠이 약간 올라가 있을, 있는 정도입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됐는데요. 아주 엔진이 깨끗하죠? 블로우바이 가스 연기 자체가 없습니다. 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육백 씨씨 기아포르테 엘피지 차량이고요. 지금 냉각수는 아직 추운 상태라서 알피엠이 약간 자, 자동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좀 있으면 알피엠이 천 알피엠에서 팔백 알피엠으로 내려올 것입니다. 이 차의 성능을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앞에 휀다 본네트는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근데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보험 처리는 없는데 단순 수리는 있다는 소리입니다. 엔진 상태를 보면요, 뭐 냉각수, 엔진 오일 새는 곳이 전혀 없습니다.
완벽하고요. 십, 십사만 삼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사람도 생활하다, 생활하다 보면 찰과상이나 뭐 약간 다칠 수 있는, 다칠 수 있는 경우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이렇게 있고요. 포르테 천육백 씨씨 엘피지, 용도 이력 없습니다. 아마 렌트카 이력이 전혀 없다는 뜻이죠. 무사고. 아까 저는 사고 유무 밝혔는데 중고차에서는 프레임을 다치지 않는 이상 무사고라 합니다. 십사만 킬로미터. 내비 후카 열선 시트. 광주에 <laughs> 단 한 대 있는 제품입니다. 희귀 매물이고요. 그만큼 포르테 엘피지는 귀한 물건이에요. 그래서 차, 차돌이 김영수가 열선 시트도 있고 추운 겨울에 이렇게 세-, 소개 올려드립니다. 중고차 한번 진정성 있고 올바르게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